반갑습니다. 트레이더 여러분. 지금처럼 상승하는 장에서 추세 판단에 유용한 5가지 패턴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하락으로 반전되는 경우입니다. 양봉이 음봉으로 장악되어 추가적인 하락이 진행되는 경우입니다. 두 번째는 중요한 저항대 위를 sweep해서 나오는 buy side liquidity, 하락의 시그널이 됩니다. 세 번째는 계단식으로 상승하던 추세가 꺾이는 swing failure 패턴이 강한 하락 반전의 차트가 됩니다. 그러나 우리는 상승을 보고 있습니다. 첫 번째, 강한 갭상승 FVG입니다. 되돌림에서 long 진입을 합니다. 더욱더 큰 추세를 이어가는 패턴이 있습니다. Break block entry입니다. 추세의 되돌림에서 long 진입을 합니다. 여러분은 지금 상승하는 장에서 어떤 패턴을 기다리고 있습니까? 전 강력한 상승과 연말 랠리를 기대해 보겠습니다.